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자, 봉크코인이 0.05원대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굉장한 상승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정확하게 7월 14일에도 ETF 확정이 7월 16일에 발표된다, 이제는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때까지만 해도 0.03원이었습니다. 굉장히 높은 상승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기사도 많이 나오고 있죠. 봉크 불장이 재시작되면서 거래량이 무려 24억 달러, 시총도 30억 달러까지 올라가고 있다. 7월 동안 72% 말도 안 되는 상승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ETF 그리고 불장의 힘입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ETF 발표됐나요? 안 됐습니다. 그렇다면 ETF 승인이 안 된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 여러 가지 호재성 재료도 충분히 많이 준비되어 있음에도 발표가 늦어지고 있는 이유는 의도적으로 숨기고 있다. 누가? 재단과 세력들이. 왜? 지금 봉크코인을 검색해 보시고 트위터나 이렇게 공식 홈페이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이슈 말고는 별다른 이슈가 나오질 않을 겁니다. 이슈가 없는 게 아니고 이슈를 의도적으로 숨겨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숨겨놓은 자료들 제가 정말 열심히 찾아서 상승이 왜 나왔고 앞으로 어떤 상승 어떤 흐름을 보여줄 것인지, ETF 승인 관련해서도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제가 직접 재단의 기밀자료, 실시간 타점, 세력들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재단이 숨겨놓고 있던, 재단이 감추고 싶어 했던 자료들 전부 다 정리해서 영상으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걸 영상으로 설명드리려니까 유튜브 정책상 영상도 삭제되고 채널도 삭제될 수 있다라고 해서 고민 끝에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번으로 제 핸드폰 번호로 봉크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100% 무료로 자료를 전달해드리기로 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봉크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자료 받아보신 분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 불장입니다. 불장인데 불구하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분들 많이 있을 텐데요. 저 또한 2017년부터 코인 투자 진행했고 상당히 힘들게 마이너스 대출까지 받아가면서 힘들게 올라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심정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힘들 때 방향성 한번 바꿨더니 어느 정도 유지가 됐고 또다시 방향성 한번 바꾸니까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게 됐는데요. 지금 제가 생각하기엔 사실 별것도 아닌 것들이었지만 모를 때는 보이지도 않았고 굉장히 힘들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시라고 제가 직접 멘토, 길잡이가 되어드리고자 합니다. 멘토나 길잡이가 있으면 훨씬 더 빠르고 편안하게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해서 많이 물어봐 주신 분들께 제가 직접 알려드릴 거고, 또 제 성장과 유튜브 성장을 위해서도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듯 불장입니다. 불장. 그런데 이러한 불장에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아셔야 되는 초특급 이벤트 하나 준비해놨으니까 지금부터 영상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가상화폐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를 하나 뽑아라 하면 누가 뭐라 해도 ETF라고 생각합니다. ETF 상장지수 펀드, Exchange Trade Fund의 줄임말로 특정 지수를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를 거래소에 상장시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펀드를 뜻합니다. 라고 나와 있죠. 쉽게 설명드리자면 ETF는 전통 금융시장에 익숙한 기관 투자자들이 가상자산에 직접 코인을 보유하지 않고도 투자를 가능하게 해줄 수 있게 해주고, 뭐 예를 들어서 연기금이나 헤지펀드, 뭐 은행, 패밀리오피스 등이 ETF를 통해서 수십억에서 수천억 단위의 자금을 암호화폐로 유입시킬 수 있다. 즉 기관용 입장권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러한 ETF가 승인이 되려면 바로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등 공식 규제기관의 승인 절차를 통과해야 합니다. 쉽게 SEC에 통과되면 아, 이 코인은 믿을 만한 코인이다. 즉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면서 코인 가격에 영향을 상당히 많이 줄 수밖에 없다. 왜? ETF가 승인이 되면 주식처럼 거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코인 거래소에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넓은 투자 접근성을 가질 수 있고, 특히 미국 뉴욕 증권거래위원회나 나스닥 등 시장에서 거래되게 되면 유통 금액부터가 달라지게 됩니다. ETF는 선물과 현물이 있는데 선물, 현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는데, 현물은 실제로 코인을 매수해서 운용하는 거고 선물은 파생 상품으로 계약을 하게 됩니다. 뭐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드린 이유가 뭐냐? 바로 이러한 ETF 신청 또 승인 이런 부분 관련해서 지금 코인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 이걸 미리 알 수가 있다면, ETF 승인 상품을 미리 알 수 있다면 그 코인에 투자해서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면 이걸 내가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과연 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여러 가지로 찾아봤습니다. ETF 승인 관련해서 미리 알 수 있는 방법 등 여러 가지 찾아보니까 국내에서 비트코인 ETF에 투자하려면 등등등 뭐 기사도 많이 찾아봤는데요. 이렇게 증권회사에서 직접 금융권에서 ETF 승인 관련해서 이 부분까지도 다 읽어봤는데 크게 나오는 이슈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포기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다가 우연한 계기로 정말 역대급 자료를 찾아버렸는데요. 바로 SEC 공식 자료를 정리해 놓은 사이트, 누구보다 실시간 대응을 빠르게 할 수밖에 없는 자료를 찾아놓은 사이트를 찾았고, 거기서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라고 생각해보고 정말 열심히 찾아본 결과 내부 직원이 실제로 여러 해외 은행이라든지 여러 헤지펀드, 연기금, 은행 등으로 직접 자료를 전달하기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 숨겨진 사이트를 찾게 되면서 해당 자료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재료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만 알 수 있게끔 제가 이 사이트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전달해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 사이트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나는 직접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번 제 핸드폰 번호로 승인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신다면 해당 사이트 알려드리고 또 누구보다 빠르게 ETF에 관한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게 정보 추가적으로 전달해 드릴 테니까 승인이라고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